이번 시간에는 보고서에서 우리가 헷갈리는 용어라든지 어, 주로 쓰는 이런 명사화된 보고서 한자 용어들, 이런 것들이 와닿지 않거나 쓰실 때 정말 아 그거 그거 뭐지? 아 뭐라고 했더라? 이런 것들이 머릿속에서만 맴돌고 하다 보면은 어, 문서 속도가 나지 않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좀 원활하게 할 수 있도록 도움이 될 수 있는 차시를 마련했습니다. 함께 알아보도록 할까요? 자, 먼저 마찬가지로 어, 제 시간에는 늘 실습이라고 하는 과정이 함께 합니다. 짧은 시간이지만 여러분들이 잠깐 스탑을 해두셨다가 같이 해보면서 맞춰보는 게 훨씬 더 능률적입니다. 함께 맞춰보시겠어요? 자, 어, 예를 들어서 여러 보고서를 참조 혹은 참고하니 그 차이점이 선명하게 보인다. 참고가 맞을까요? 참조가 맞을까요? 체크해 보세요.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일, 이, 삼, 사 이 화면에 있는 내용들을 맞는 것만 제대로, 어, 제발 제대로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시작! 자, 다 체크해 보셨을까요? 자, 그러면 함께 맞춰보도록 하죠. 자, 헷갈리는 부분들이 있죠. 뭐 자신감 있게 체크하셨을 수도 있겠지만 은, 은근히 의외로 멘붕 타임일 수 있습니다. 자, 함께 볼게요. 여러 보고서를 참조 혹은 참고, 뭐가 맞을까요? 자, 여기에서 우리가 참조가 맞습니다. 참조가 맞고, 아, 왜냐하면 우리가 참조와 참고는 구분해서 알아두셔야 합니다. 참조는 비교 대조의 의미가 강하고 참고는 그대로 한 가지 것을 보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보고서라고 하는 두 가지 이상의 것을 차이점이라고 했기 때문에 더 적합한 것은 참조가 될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이 사업단이 기획한 행사는 그곳이 주최냐 주관이냐, 여러분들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이것은 주최가 되겠습니다. 아마도 주관으로 체크하신 분들 제일 많으실 것 같은데 우리가 하는 업무가 이거니까 주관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으셨을 텐데 주최라고 하는 것은 기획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뭔가 의사결정을 하거나 예산을 집행하거나 혹은 문제 해결을 위한 아이디어를 결정짓는 곳이다. 주관은 그것을 맡아서 결정만 하면 안 되겠죠. 실행하고 이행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제 그런 부분들이 들어간다. 그래서 주관 업무다. 만약에 그 두 가지를 다 혼합해서 하고 있다면 주최 및 주관이라고 잡아주시면 되고, 자, 세 번째, 분기별 관리비 소계, 그 다음에 연관리비 합계, 이렇게 되겠습니다. 가장 작은 단위가 소, 합, 총 이렇게 나아가시면 돼요. 그래서 순서대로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자, 마지막으로 공무원 채용을 아래와 같이 고시냐 공고냐 했었을 때는 공고가 맞겠습니다. 고시는 한 번 그 지령이 떨어지면 중간에 바꾸지 않은 이상 평생 지속되는 효력의 가치를 의미하는 것이고, 공고는 일시적이고 단발적인 한시적인 안내사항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자, 재밌죠? 다음으로 또 한번 이렇게 맞춰보고 이어서 가져가 볼게요. 자, 끝이 아닙니다. 이어서 가져가십시오. 자, 올바른 것에 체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 체크해 보셨나요? 좀 함께 맞춰보죠. 우리 시에서는 북한산 길 이름 짓기 행사를 기획 계획 무엇이 맞을까요? 자, 이것은 고안해내다, 생각해내다, 예, 머릿속으로 아이디어를 떠올려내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계획, 추진하다, 이행하다, 실행하다라는 것보다는 기획이 더 적합한 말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순서부터는 이제 우리가 어, 띄어쓰느냐 띄어쓰지 않느냐 이런 부분인데, 여기는 지금 보면 진달래길, 진달래길, 요건 사이시옷 법칙이죠. 뭐가 맞을까요? 진달래길이 맞습니다. 진달래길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단어와 단어의 합성된 형태이기 때문에 이럴 때는 한 단어가 아니므로 사이시옷을 쓰시면 안 된다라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칠 번은 띄냐 붙이냐 이런 부분인데 띄어쓰기가 좀 원활하게 보이진 않지만 앞이 완전하게 붙여져 있는 거고 뒤가 띄어져 있는 것입니다. 답은 이것이 맞습니다. 전체 기관명 혹은 뭐 직명 혹은 뭐 단체명, 국제회의명 이런 것들의 공식적인 명칭, 기관명 같은 경우에는 전체에 붙일 수 있도록 나라에서 허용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국립국어원의 원칙에 따르면 단어와 단어 사이를 분명하게 띄라고 하지만 우리는 행정업무 운영 편람이나 행정안전부에서 공통적으로 사무규정의 원칙과 허용을 잡아놓은 범위를 더 준수를 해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 팔 번 같은 경우에는 띄고 자로입니다. 우리 자라고 하는 것은 글자 라고 하는 명사의 의미이기 때문에 단어 단어 사이 아까 띄라고 했죠. 그래서 띄고 자로 이렇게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많이 쓰는 이런 기간이나 일자 표시하실 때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으로 여기까지 한번 여러분들이 체크를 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아까 자는 뛴다라고 했다면 구 번 부는 어떻게 쓸까요? 자, 이것은 붙여 쓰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부로라고 하는 것은 우리 물결 표시 언제부터 언제까지와 같은 의미로 쓰이는데 이런 것들은 조사에 대한 의미이기 때문에 앞과 뒤는 붙여서 전개해 주시는 게 원칙적인 표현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자는 띄워줬지만 글자 명사이기 때문에 띄워줬지만 부는 붙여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선우진, 이게 이제 이름이 외자이고 성이 두자인 경우에요. 그랬을 때는 왼쪽, 예, 띄어서 성과 이름이 헷갈리지 않도록 구분해 주시길 바라고, 우리 시는 이 행정 법령 내용 이런 것들 쓰실 때 띄느냐 붙이느냐 했었을 때 띄어쓰기를 분명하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마치 아버지 가방에 들어가신다 이렇게 문장이 다닥다닥 붙여 있으면 아버지가 방에 들어가시는지 가방에 들어가시는지 보는 사람마다 관점에 오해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띄어쓰기를 분명하게 해서 오해나 잘못된 해석이 없게 해야 한다라는 원칙입니다. 마지막으로 제조 항목호 다닥다닥 붙일까요? 뛸까요? 자, 이것은 붙여서 전개를 합니다. 제조 항목 호 같은 경우에는 앞과 뒤를 다닥다닥 붙여주시고 내용이나 제목 같은 경우는 띄어쓰기를 분명하게 합니다. 이 부분 많이 여러분들 어, 쓰이기 때문에, 보고서에서도 쓰이기 때문에 반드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앞서 제가 몇 가지 테스트를 한번 해봤는데 헷갈리는 용어 표현 좀 이해가 되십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어, 자주 쓰지만 그런 말들이 조금 헷갈리는 표현들이 있죠. 그래서 용어 정리를 한번 쭉 해드렸습니다. 주최, 어떤 일을 기획하고 주관, 맡아서 시행한다, 추진해 나간다, 계획하는 업무가 되겠죠. 어, 그리고 이런 것들도 알아두십시오. 우리가 뭐 이천이십삼 년, 이천이십삼 년도라고 쓰는 경우들이 있는데 년은 지속성의 성격을 가지고 있지 않고 연도는 반복 지속성의 성격을 가지고 있다. 대표적으로 이번 연도, 다음 연도, 다음 연해에도 계속 지속되는 성격을 가지고 있다면 연도라고 밝혀서 의미를 구분해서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나머지 뭐 세입세출, 회계연도를 적용한 소득과 지출이고 기간이 없는 것은 수입지출, 고시공고, 아까 자와 부, 참고와 참조 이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으니까 내용을 읽어보시면서 다시 한번 헷갈리지 않게 구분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으로 어, 앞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린 것처럼 어, 주어, 목적어, 서술어. 보통 주어, 목적어, 업무 능력, 추진체계 강화, 보통 강화, 도출, 추진, 구축, 차별화, 예, 효율화 이런 단어들을 많이 쓰는 게 이제 보고서의 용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일상 용어가 아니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그런 단어들을 구사하기가 힘들죠. 그래서 한번 트레이닝 겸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한번 쭉 빈 공간을 이 문장을 대표할 수 있는 명사화된 단어로 한번 정리해 보시겠어요? 시간을 드릴 테니까 한번 체크해 보시죠. 자, 어떠세요? 좀 어려움이 있으시죠? 그래도 함께 저와 함께 풀어보시도록 하시죠. 잘못된 것이나 부족한 것을 더 좋게 만든다. 이것은 무엇일까요? 자, 두 글자로 우리는 개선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세력이나 힘을 더 강하고 튼튼하게 한다. 무엇일까요? 두 글자로 우리는 강화라고 하겠습니다.
자, 내적인 가치나 충실성을 다지다. 이번에는 세 글자입니다. 뭐라고 할까요? 내적인 가치나 충실성을 다지다. 이것은 내실화라고 하겠습니다. 자, 쳐들어 높이다. 어떤 분들은 고양, 쇄신, 향상이라고도 얘기하시는데 보고서에서 많이 쓰는 표현은 재고하다, 재고라는 뜻입니다. 아, 우리가 어이라고 쓰셔야 되겠죠. 아이로 쓰시면 다시 생각하다라는 의미이기 때문에 주의하시길 바라고, 적은 비용이나 노력으로 더 좋은 결과를 얻는다. 이것은 세 글자 뭘까요? 효율화가 되겠습니다. 아, 이렇게 해서 맞춰봤고요. 자, 그것들을 여러분들이 한번 방안이라는 단어를 같이 붙여보게 되면 제목으로도 멋지게 쓰실 수가 있는 것이죠. 이어서 가져가겠습니다. 사회나 조직 등의 기능이 활발해진다. 이것은 활성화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기운이나 세력 따위가 점점 늘어가고 나아간다. 이번에는 두 글자입니다. 자, 두 글자 뭘까요? 자, 점점 늘어가고 나아가다. 이것은 두 글자로 증진이라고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기술, 방법, 물자 따위를 끌어들이다. 이것은 뭘까요? 어, 맨 뒤에 있는 글자가 두 글자고 입입니다. 무슨 입? 도입이 되겠습니다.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무형의 것들은 도입이라고 하고 눈에 보이는 물질적인 것들은 유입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도입 방안 이렇게 많이 쓰고 있습니다. 다그쳐서 빨리 나아가다, 나아갈 진이 되겠죠. 그러면은 뭔가 조금 더 다그치고 급한 것을 얘기를 한다면 촉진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확실히 보증하거나 가지고 있다라고 한다면 앞글자 정리를 하게 되면은 확보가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몇 가지 한번 살펴봤습니다. 여러분들 몇 개나 맞추셨을까요? 이거 반드시 한번 여러분들 스스로가 맞춰보시면서 방안이라고 해서 우리가 제목과 같이 어울리게 표현을 해봤을 때 이 다양한 형태로 구조화가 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근데 이제 이렇게만 연습을 하면 정말 아쉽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단어들이 생각이 나시지 않으셨을 때 우리가 어떤 상황에서 이런 서술식의 이런 문장 같은 것들을 짧고 간결하게 명사화된 용어로 표현할 수 있는 단어들을 제가 정리를 해봤습니다. 크기가 커지면 사용하는 용어, 증진, 증폭, 증대, 증가, 확대, 가중, 인상, 강화 중에 골라 잡으시면 됩니다. <laughs> 자, 그 다음에 작아질 때는 이런 단어들이 있잖아요. 어, 이런 약화, 경감, 삭제, 뭐 축소, 완화 이런 표현들이 있겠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뜻과 의미에 맞게 문장에서 잘 구사해서 표현을 하시면 되겠어요. 모양새, 예, 그리고 관련이 있다 없다, 연관, 연계, 연속, 간극, 간격 이런 부분들도 간극이 있다라고 하는 것은 어떤 의견에 대한 걸 얘기하고, 간격이라고 하는 것은 그 촘촘히 그 사이의 격차를 의미하고, 편차라고 하는 것은 수치를 조금 더 의미하는 표현이기 때문에 약간씩은 다른 차이가 있지만 거의 비슷한 단어들로, 의미들로 많이 쓰입니다.
자, 그 다음에 뭔가 우리가 기획보고서에서 문제나 심각한 상황이 발생했다라고 했었을 때 이런 단어들을 주로 많이 쓰거든요. 특히나 뭐가 초래됐다, 발생했다, 약화했다, 어, 이런 부분에 대한 단어들을 부정적으로 좀 많이 쓰고 있는데 문제 제기를 할 때 주로 쓰는 명사화된 단어 표현이고 조금 더 긍정적인 것은 많이 한번 써봤습니다. 그래서 뭐 조금 더 긍정적인 의미로 뭘 이렇게 구축한다, 도입한다, 실행한다, 추진한다, 이행한다, 어, 제고한다, 창출한다 이런 식의 어떤 명사화된 한다라는 단어를 쓰지 않더라도 거기서만 끝나더라도 충분히 어, 주어, 서술어, 주어, 목적어, 서술어 이런 관계가 정확하게 성립이 될 수 있는 명사화된 표현들이었습니다. 자, 어떠신가요? 그래도 여러분들이 문장 구사하실 때 주로 활용을 잘 해보시기 바라면서 어, 정말 문서다운 문서 자신 있게 작성해 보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